자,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자, 여기는 모란형제농원의 전경입니다. 자, 요 라인이 A동이고요. 오른쪽이 B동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장은요, A동 삼 호입니다. 삼 호. 자, 사장님 요청하에 지금 삼 호는 제가 공개는 안 해드릴게요. 어, 삼 호입니다. A동 삼 호인데, 어, 사장님이 너무, 너무나 다육이가 <laughs> 너무 물량이 많다 보니 좀 정리를 하셔야겠다고 <laughs> 저한테 좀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 정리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 조금 다육이 숫자를 줄이기 위한 그런 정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고가의 다육이들도 있고요. 어, 이제는 세트로 이제 보내, 보여드릴 건데, 뭐 파키피덤이니, 뭐 황홀한 연꽃 금이니, 뭐 하여튼 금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국민이 뭐 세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가의 아이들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정리나 이런 걸 너무 잘하시고요. 뭐 사장님 특히 또 우리 캔아트의 달인이시거든요. 그래서 캔아트도 너무나 잘하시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우리 캔아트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사장님께서 해주신다 그랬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노숙하면서 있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자, 와, 선인장 꽃핀 거 보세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다육이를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욕심이 많으셔가지고, 어, 그, 막 이쁜 아이들만 있으면은 또 봐, 또 사드, 사들이시고 또 이러다 보니까 그 물량이 너무 많아요. 진짜 이거, 이게 다가 아니에요. <laughs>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laughs> 꽉 찼습니다. 꽉 찼습니다. 자, 여기는 A동 삼 호인데요. 자, 이렇게 밭 꾸미시는 것도 너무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게 다 이 밭을 꾸며놓으신 거예요. 어, 직접 오시면 이것도 보실 수도 있는데, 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멋진 아이들. 어, 엄청납니다. 이렇게 밭, 예술적인 밭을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예술적인 이게 밭들을 보실 수 있어요. 자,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음, 뭐 다수의 묵둥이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시고요. 어, 잠깐만. 자, 어때요? 묵둥이들 많이 보이죠? <laughs> 자, 구경하셔도 될 것 같지만 일단은 사장님 어, 다육이 정리할 수 있는 그 이제 판매 영상 이제 그거를 보러 가야 되겠죠. 자, 한 판, 한 판 가득 가득 남아 있는데 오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나갈 거고요. 어, 구성, 구성을 보세요. 구성. 어, 구성을 보시면은, 아, 이거는 정말 내가 세트 뭐 이런 거 안 사는데 이거는 사셔야 돼. 사셔야 할 정도의 그런 구성을 갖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음, 헉 하실 겁니다. 한번 보러 갈게요. 일 번 세트부터 할게요. 일 번 세트. 자, 이거는 할로윈 철화고요. 요거는 카렌, 카렌, 요거는, 자, 요 리틀, 리틀잼은 다 금입니다. 금. 그 다음에 이건 환엽홍사, 그라노비아도 좀 작은 아이들이 아니라서 지금 묵은둥이에요. 다 묵은둥이. 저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오므라지고 있죠. 살구미 임금, 얘는 카카오 팁스고요. 얘는 키세스, 아, 홍, 흑장미. 자, 이거 방울목란 금은 무지입니다. 다 금이 발현됐다가 없어졌다고 하는 방울목란금 무지. 요 상태로도 너무 이쁘죠? 자, 이런 파키피덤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키피덤. 자, 백봉. 자, 카시오 적금도 들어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금기 너무 잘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이스에이지, 그리고 황금 세덤. 이렇게 해서 이 한 판 다 오만 원에 드리실 수 있습니다. 이 번 세트입니다. 이번 세트는 로치 대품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묵은둥이 보세요. 다. 자, 나무 목대라고 로치 대품이 있고요. 요거는 양진. 자, 러우철화, 흑장미, 파스텔. 자, 여기는 또 황홀한 연꽃금이 들어있어요. 음, 다 판에 황홀한 연꽃금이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들어가 있는 아이도 있고 안 들어있는데 요거 하나만 해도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녹기란이 있고요. 자, 이거는 하오시아. 얘는 살구미 임금. 그리고 요 아이가 비싼 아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블랙킹 금 교배종인데 요것도 비싼 아이라고. 아, 여기 이, 이번에는 농기시마가 이렇게 이쁜 농기시마가 있어요. 농기시마. 그리고 라울 금이 있습니다. 금이 도대체 몇 개 있는 거야? <laughs> 자, 이 번 세트, 삼 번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 자, 파랑새가 있고요. 묵둥이죠. 그 다음에 할로윈. 요 아이는 사치. 쌩얼과 사치철화. 여기 요 아이가 더부사리가 있고, 요거는 지금 사장님이 아, 생각이 안 나신다는데 금입니다. 금. 자, 이렇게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 금입니다. 그 다음에 흑장미, 녹기란이 있고요. 그라노비아, 제크라는 창이고요. 카시오 적금, 그 다음에 환엽 맥도가리. 이 아이는 실크베일입니다. 실크베일 요, 요거 하나 가격만 해도 뭐 만원 훌쩍 넘죠. 그 다음에 황금 세덤. 그 다음에 요거는 캔디 케인 금입니다. 금, 금, 금이 몇 개씩은 다 들어있어요. 삼 번이에요. 사 번입니다. 사 번 세트.
사치인데 이것도 사치 금을 가졌던 아이라고 하셨어요. 요게 지금 철화로 변하고 있고요. 요 아이는 어, 금, 창금 무지라고 하셨어요. 이거 금으로 뭐 사장님이 사셨던 곳인데 지금 자구를 하나, 둘, 세 개 자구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창금 무지고요. 라울금이고요. 파스텔, 이 아이는 집시금입니다. 그다음에 파랑새 묵둥이고요. 리틀잼 금. 그다음에 원종 엘리자베스, 이것도 좀 가격하죠. 살구미 임금. 아, 요것도 사장님 좀 이름을 지금 생각이 안 나신데요. 방울복랑금 무지입니다. 근데 요 상태, 요 따글따글한 요 상태만으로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방울복랑금 무지, 그리고 롱기시나까지 해서 여기도 금이, 요거 사 번 세트였죠? 요건 오 번 세트고요. 자, 파키피덤이 다 중품 정도 됩니다. 파스텔 철화, 생활이 같이 해서 이쁘죠? 요거는 문스톤입니다. 그 다음에 페리도트가 있고요. 삼두예요. 페리도트, 카렌, 그 다음에 살구미 임금, 리틀잼 금. 자, 아, 황홀한 연꽃 금입니다. 금기 노랗게 너무 잘 들어가 있고요. 집시금. 그 다음에 요것도 사치. 자, 철화로 지금 바뀌고 있어요. 요거는, 어, 애성. 애성 금인데 요거는 뭐, 자, 한 움큼. 그 다음에 요거는 엘샤, 얼음공주 엘샤인데 사장님이 아까 말씀하셨는데 제가 재촬영을 하고 있어요. 좀 잘못해가지고. 근데 요거, 요거 하나만 해도 오만 원 정도 하는 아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얼음공주 엘샤, 요게 한번 군생입니다. 자, 요게 오 번입니다. 육 번 갈게요. 자, 육 번 파키피덤이 있고요. 요것도 얼음공주 엘샤 한번 군생이고요. 방울복랑 금이 있고요. 키세스 화이트 그린이, 미니바 군생, 양진. 요게 그린 서프, 서브림, 얘는 환엽 맥도갈이고요. 자, 러블로즈, 베이비핑거, 시뮬란스, 메리벨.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썬버스트고요. 이 아이는 라울입니다. 라울. 그 다음에 이거는 스노우볼이고, 요거는 후레뉴. 이렇게 해서 여기는 육 번입니다. 자, 칠 번 세트 갈게요. 칠 번. 어, 칠 번은 라울인데, <laughs> 요게, 요게 러블로즈예요. 러블로즈. 라울의 러블로즈가 더블살이하고 있고요. 자, 흑장미, 요건 카렌이고요. 요거는 카시오 적금, 요거는 피치스 앤 크림, 살구미 임금, 양진, 그 다음에 환엽 맥도가리 사치고요. 묵둥이에요. 자, 요 아이 너무 이뻐요. 철화가 풀려가지고 꽃다발처럼. 그쵸? 할로윈 철화. 자, 리틀잼 금입니다. 홍포도가 있고요. 자, 라울 금입니다. 작지 않아요. 크기도. 마디바. 요거는 백봉. 그리고 요게 썬버스트. 이렇게 수영 이쁜 썬버스트에서 이 아이는 칠 번입니다. 자, 팔 번입니다. 팔 번 녹기란이 있고요. 자, 녹영 콩란이죠. 자, 라일락. 요것도 묵었어요. 묵둥이. 그 다음에 요거는 체크. 요거는 문스톤인데 요즘 문스톤 가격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이런 묵둥이 문스톤이 있고요. 요 아이는 아르젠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자, 파키피덤 큰 아이가 있고요. 살구미 임금, 키세스, 하오샤. 그 다음에 요거는 웅동자 금이고요. 요거는 리틀잼 금입니다. 자, 금들은 다 몇 개씩 들어가 있죠? 팔 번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 웅동자 금. 요거 좀 사이즈가 좀 크죠? 웅동자 금이 있고요. 아, 요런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려요. 요런 거는 만약에 택배를 싸시더라도 좀 떨어, 입장이 떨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려요. 이런 거, 요런 아이는. 그다음에 홍공작이 있고요. 홍공작도 이렇게 목대가 꿀벅지지요. 홍공작. 그 다음에 블루 서프라이즈, 그라노비아, 그린서프. 와, 요것도 지금 한문군생 너무 이쁘죠. 한웅크. 그 다음에 파키포리아 사두군생이 있고요. 얘는 제크, 황홀한 연꽃 금이 있습니다. 요 포트에도 황홀한 연꽃 금이 있고요. 자, 온슬로우 묵둥이죠. 살구미 임금, 흑장미, 립스틱. 이렇게 해서 요거는 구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 자, 파키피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요, 요 파키피덤은 굉장히 이쁘네요. 그 다음에 황홀한 연꽃 금이 있고요. 제크 창이고요. 온슬로우 묵둥이에요. 그 다음에 러우철화. 자, 요 러블로즈는 이게 목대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인데, 요거는 사장님이 뽑아보기 전에는 한 몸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을 못 하시겠대요. 일단 뽑아서 갈 때 한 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건 할로윈이고요. 살구미 임금, 흑장미, 요거 아닌 페리도트입니다. 페리도트, 페리도트. 이 아이는 블루 엘프, 이렇게 목대 있는 블루 엘프. 그 다음에 웅동자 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십 번입니다. 십일 번 갈게요. 십일 번 녹기란이 있고요. 살구미 임금, 파키포리아 다 사두분지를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리틀잼 금, 흑장미, 러우. 그 다음에 얘는 제크라는 창이고요. 얘는, 어, 로라 에스피고요. 아이스 에이지, 양진, 얘는 여기도 황홀한 연꽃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노랗게 너무 잘, 금기 너무 잘 들어가 있고, 모노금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크라운볼. 이렇게 해서 이거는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카시오 적금이 있고요. 자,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얘는 문가디니스인데 굉장히 묵둥이에요, 이거. <gasps> 문가디니스 진짜 묵둥입니다. 그 다음에 살구미 임금, 크라운볼, 얘는 환영 맥도가리, 리틀잼 금. 자, 페리도트가 있습니다. 페리도트. 그리고 흑장미, 파키포리아 사두군생이고요. 모노 금이 있고요. 여기도 황홀한 연꽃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노랗게 지금 종류는 잘 들어갔어요. 황홀한 연꽃 금, 파랑새 묵둥이, 그리고 중품 정도 되는 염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십이 번입니다. 이 아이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자, 요거는 어, 샐러드볼인가요? 어, 샐러드볼, 샐러드볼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파키피덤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멀로입니다. 멀로. 음, 한연 맥도가리. 여기도 황홀한 연꽃 금이 들어가 있고요. 어, 흑장미, 리틀 쟁금, 양진, 살구미 임금. 여기는 특여곡접, 파스텔, 여기도 웅동자 금이 있습니다. 웅동자 금. 그 다음에 황금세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립스틱 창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어, 로스코프가 있어요. 로스코프가 자구를 지금 엄청 많이 달고 있는 로스코프. 이렇게 해서 로스코프 정말 예뻐요. 이것도 키워보시면 물 말려서 키우시면 진짜 빨개지는 아이죠. 그 다음에 파키포리아 저 사두군생이고요. 웅동자 금입니다. 그리고 라울금, 흑장미, 이 아이는 아르제, 양진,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참 묵둥이에요. 이것도 할로윈 같고요. 이 아이는 되게 예쁘네. 릴리시나 교배종이네요. 릴리시나 교배종. 그 다음에 리틀잼 금이고요. 잘금이 임금 수영이 너무 좋고요. 이 아이는 서브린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 아이는 서브린 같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십사 번입니다. 아이고, 아쉽게도 마지막이네요. 십오 번인데, 음, 요거 이제 해주시고요. 사장님이 다시 한번 또 해주신다고 그러니까 만약에 못 잡으셨다면은 다시 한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십오 번 웅동자 금이 있고요. 자, 파키피덤입니다. 자, 파란색 군생이 있습니다. <laughs> 와, 요거 마지막이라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자, 요거는 릴리패드고요. 얘는 몰, 멀로. 요거는 썬버스트. 이렇게 목뒤에 있는 썬버스트고요. 자, 파스텔. 여기도 황홀한 연꽃 금이 있습니다. 물을 너무 굶기셔가지고, 어, 자, 요거 리틀잼 금이고요. 요거는 키세스, 특엽 옵접, 양진, 서브림, 살구미 임금, 그리고 백봉까지 해서 이렇게 십오 번. 자, 양도 많지만 일단 내용물을 보십시오. 내용 구성물을 보시면 자, 다 아이들이 다 묵둥이고 또 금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또 득템이 긴 것 같아요.